스페인 세비야입니다. 그 유명한 메트로 파라솔을 보고 싶어서 왔는데 아, 말로만 듣던 세비야 햇살이 장난 아닌데요. 왜 파라솔을 세비야의 랜드마크로 세웠는지 알 것 같습니다.
I wanna be yours. I wanna be yours.
이천사 년 세비야가 도시재생 프로젝트로 진행한 국제공모전에 당선된 독일의 건축가이자 예술가죠. 율겐 마이어 헤르만에 의해 이천십일 년 세워진 구조물입니다. 핀란드산 자작나무로 만들어진 이 파라솔은 현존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목조 건물로 추정되고 있기도 한데, 여섯 개의 버섯 모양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현대적 느낌의 파라솔은 화려하지만 올드한 느낌의 세비야를 세련된 hot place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세비야는 이천이백 년이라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 특히 파라솔이 세워진 이곳은 십구 세기경 조성된 시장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I wanna be yours. I wanna be
이런저런 반대가 엄청났었는데요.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던 실험적 구조물이 들어서기엔 도시가 워낙 고풍스러운 데다 공사 중 고대 유물터가 발견되는가 하면 공사기간이 사 년이나 지연되면서 예산도 계획의 두 배가 들어가는 등 우여곡절 끝에 완공이 되었지만 지금은 세비야의 랜드마크로 톡톡히 제구실을 하고 있습니다. 컨셉은 간단합니다. 그냥 그늘막입니다. 뜬금없는 역사박물관도 미술관도 뭐하는 곳인지 이해도 안 되는 알림터, 배움터, 살림터도 없습니다. 그냥 이름 그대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늘막입니다. 랜드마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사람들이 모일 장소를 제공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거기 모여서 뭘 하든 그건 모인 사람들의 몫입니다. 시장터, 유적지 하니까 동대문 디디피가 생각이 납니다. 물론 규모나 컨셉이 다르겠지만 모양도 두루뭉술하니 비교하지 않을 수 없는데, 아, 뭔가 답답하네요. 오다가 찜해둔 타파스바 가서 맥주나 한잔 해야겠습니다.